호야 봐라. 이 속기록 봐라요. 속기록 쭉 해봐라요. 어? 속기록 쭉 해봐라. 속기록 쭉 해봐라. 어마어마하지? 이 어마어마하지? 어마어마하지? 이거 얼마치나 되겠노? 이거 어마어마하다. 어? 지금 요 검토하고 있다, 이거. 내가 쫙. 아, 저거는 내가 대응을 안 하면 안 되겠더라고. 어? 무대포로 고소질 하는 거는 좀 맛을 보여줘야 돼. 이 봐라, 이거. 내 뭐, 이거 뭐, 거짓말 안 한다. 이 두께 봐라. 이 두께 봐라. 어마어마하잖아, 두께가. 이게 한 건이야, 한 건. 어? 이 전체 한 건이야. 그리고 앞에 내가 요 고소한 거요. 요 속기 어마어마히 있잖아, 서류가. 어? 이 속기가 어마어마히 있잖아. 이 봐라, 우편물 온 거 하고. 응? 내가 뭐 허위로 고소한다네. 지 방송에서 지고 욕하대. 공연을 하대. 방송에서. 내보고 허위로 고소한다고. 그것도 또 내가 또 뭐 무고로 딱 걸어주지. 그거는 완전 무고감이거든. 허위로 했다 하대. 이제 넌저시 내에 대해서 잘 모른다네. 내가 눈치 모른다네. 쥐고 고소를 해놓고 몰라. 나도 지를 현실에서는 모르지. 방송에서는 알잖아, 서로. 어? 그러고 내 실명까지 거론을 하고, 어? 나는 제 실명 거론을 안 한다니까. 뭐 옛날에는 내가 한번 했지. 시원하게 그거는 까줄 때 이야기고, 그건 처벌 다 받은 거고. 이 봐라, 이거. 속기 이거 뭐 장난이 아니다. 아, 이게 뭐 지고 뭐 고소 좋아하는데 그러면 내가 또 대응을 해줘야 안 되겠나. 지만큼 법을 모르고 사는 사람인 줄 알고 있다. 응? 내가 싹 범죄 일람표 지금 만들고 있다, 이거. 범죄 일람표. 아이고, 참, 가수로 봐서 내가 이 세상을 지만 아는 것 같이 이야기를 해. 온 비방해놓고 안전화 뭐 빵꾸가 났니 산시는, 안전화를 8년을 신었는지 산시는 그런 비방을 하고 있어. 비방할 게 그런 거 있어. 그리고 뭐 내 제3자 녹취까지 하고, 실명까지 거론을 하고 안 닫고, 그거는 이 법이야, 이 법. 응? 예, 내가 한 번 더 딱 보여준다. 내가 막 아무리 노가다를 해먹고 살아도 니보다는 막, 다 현실에 맞게끔 사는 사람이니까 까불지 말라니까. 이게 빵꾸 났나? 이 쇠에 박혀가지고 이 고무가 조금 찍혀서 내가 강력 접착제 가지고 이래 했어. 이 쇠가 박혔는데 안전화가 빵꾸가 난리가 있나? 빵꾸 났다고 이런 걸 갖고 보고는 험담을 하고 비방을 하고, 내가 그러면 고철장을 하는데 밖에서 일하면은 그러면 마당에서 일하면은 추우니까 겨울에 불도 뗄 수 있는 거지. 뭐 온돌방에 막 산신은 막 그렇게 비방을 해놓고 속기를 떠본 게는 막 온 비방을 다 해놨네. 응? 지가 더 범죄 같은 이야기를 하더만 아래께는 내 방에 와가지고 말이야, 싹 내 유도하려고 그래가지고 그거 속기 떠가지고 고소한다며 고소해라. <laughs> 고소해라. 내가 또 어떻게 또 해주는지 딱 봐라. 방어를 어떻게 하는 거. 정신 챙기라, 이 친구야. 너는 사람 안 되겠더라. 내가 보니까 나이를 그걸 묻고 내가 지금 범죄 일람표 만들고 있다. 고등검찰청에 연락고 딱 요거 문제 내가 딱 해결을 하고 다음 건 네 건 그거는 또 착착 순서대로 내가 밟아줄게. 너도 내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하라니까. 우리 그런 거 겁 안 낸다. 부들부들 떨지도 않고 잠만 잘 잔다. 걱정하지 마라. 니만큼 법 모르고 사는 사람 없대. 야, 이씨, 내를 갖다가 이 얄팍하게 보는데 니가 내보다 뛰어난 거는 니가 문신이 있고 <laughs> 내보다 동화정가 표준정가가 많다 하는 거 그것밖에야. 알겠어요? 절대 내 같은 사람한테는 건들면 안 돼. 못 이겨. 알았나? 정신 챙겨. 그 고소장은 빼라. 내가 미리 이야기하는데 니한테 덕대라고 하는 이야기야. 빼라. 안 그러면 다친대. 내한테.